어, 사실 딱 일 년 됐거든요, 온 지가.
음.
열심히 활동해 보려고 할 때 약간, 어, 상황이 좀 열심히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가지고 계속 미루다가 어, 제가 구월에 끝이 났었는데 이 아까 꿈장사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떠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. 십이월까지 연장해 주셔가지고 붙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임장도 가고 뭐 열심히 마지막에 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몸이 안 좋아서 계속 병원 투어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사실 이번 건 받은 것도 임장도 안 갔어요. 주비마님이 저를 추천해 주셔 왔는데 너무 안타까우니까 그냥 <laughs> 이거라도 묻어놓고 가라 이러면서 이제 추천해 주시고,
아, 이, 지금 해외에 잠깐 나가셔야 되는 거거든요.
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남아서 관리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못하는 상황인 거예요. 그러니까 땅을 사놓으면 관리할 것도 없, 없고 하니까 땅을 추천해 주셨고, 제가 자본이 많이 없으니까 제가 투자해 볼 거라고, 어, <laughs> 차를 팔았거든요. 그 돈 가지고 삼십육 평 덕성리 땅을 입찰을 해서, 어, 삼십칠 퍼센트 낙찰을 받았어요.
음. 음.
근데 농취증 받으러 갔더니 되게 고자시여서 저 쫄았거든요.
음.
음.
사실 임장 가고 동사무소 한번, 읍사무소 한번 들렸다면은 저 입찰 안 했을 것 같아요. 그 자세 쫄려가지고 안 나올 거란 생각을 하고 했을 텐데 내가 받아줄게 그러셔가지고 어, 두 번 업, 읍사무소 다녀오고 나올 상태였어요.
예.
아무튼 그랬었는데
그 뭐 저기 보상될 토지잖아요.
그건 잘 모르겠어요.
근데 뭐 누가 산다 그랬다며 다른.
아, 그러니까 저랑 그 저 말고 한 백 평 정도 되는 땅을 어떤 분이 입찰을 하셨거든요.
음.
근데 그분이 이것까지 하, 합쳐서 뭘 하고 싶은 것 같더라고요.
음.
사업체이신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아, 그렇게 얘기했어요?
아니, 그냥 묻어놓겠다고 했어요.
네. 크게 먹겠다고.
그래서 아, 그렇진 않고 당장 급하지 않으니까 그분은 저희 이제 낙찰 받은 거에 조금만 더 보태서 살려고 하셨거든요.
<laughs> 아, 예. 음, 음.
너무 감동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낙찰 받았다는 게.
<laughs> 첫 낙찰 축하합니다.